마인드코어를 가진 소년.
얘들아, 그러다 넘어진다. 교실에 들어가자.
너 학교 끝나고 할 거지?
그럼 난 형들도 기다려야 돼.
오, 거기 둘이 형도 있어? 그 형 축구 엄청 잘한다던데?
맞아. 그런데 엄청은 아니야.
얘들아, 여기 보자. 어제 음악실에 누가 리코더 놓고 가서 음악 선생님이 갖고 계신다니까 잃어버린 사람 있으면 쉬는 시간에 가보세요. 자, 오늘부터 대훈이가 우리하고 함께 공부하게 됐어요. 다들 인사할까?
안녕, 반가워.
안녕, 반가워. 어서
어서 오시오.
대훈이도 소개 편할 때 하고. 어디 보자.
선생님, 이한수 옆자리 비었어요.
어, 그래. 그럼 한수 옆이 좋겠다.
와, 쟤 시계 봐. 얼룩말 한성수. 저거 백 개밖에 없는 건데. 오, 가방에 공 있나 봐. 안녕, 너 축구 좋아하니?
어... 안녕. 가방 책상 옆에 걸 수 있어. 어? 아, 미안.
보기만 해도 맛없어. 어떻게 나더러 이런 걸 먹으란 말이야.
맛있어. 도녀야.
먹어.
고마워.
거기 어둠의 심부름꾼. 정말 여길 나갈 수 있는 거야?
하! 물론 나는 대도시 최고의 악당이니까.
로봇 파리?
내가 알 때부터 교감을 하며 키운 진짜 파리지.
에?
파리를 길들였단 말이야? 음, 남은 반찬으로?
반찬 남기면 천벌받아.
어?
그리고 이건 그런 파리가 아니야. 큰 똥파리라고. 자, 그럼 나의 파리여. 저 카드키를 가져와라.
응?
조금만 더 아래, 아래.
선배님, 금목이도 왔습니다.
어, 야, 아우, 야, 고맙다. 아, 진짜 빨리 와줬네. 야, 나 화장실이 급해서.
어, 아,
아, 고생해라.
야, 어디가? 거기 아니야. 이리 돌아와. 야!
아 그만 좀 해. 더러워서 못 참겠네.
뭐야, 저 엉터리! 스마트 옥장판? 이것도 뭐...
어, 뭐야? 이거 왜 꺼졌지? 어?
에?
응?
어...
어? 어? 오.
어?
오, 성공.
아, 다행이다. 뭐야? 도망쳤다!
<laughs> 봤지? 이제 내 실력을 알겠나?
정말 당신이 한 거 맞아? 어, 쫓아온다! 이제 당신은 당신 갈 길 가. 우리는 어?
어?
레봇? 엔진박!
나 아닌데. 어, 어쨌든 가자. 다시는 잡히고 싶지 않아. 레봇 cloaking mode. 어? 왜 안 되지? 어? 설치가 안 돼 있네.
Cloaking 기능이 없어? 그러게 내가 기본 기능으로 어?
<laughs> 차가 조금 작네.
어? 저발레! 네가 뒤를 맡아!
오케이! 그럼 받아 선물이야!
꼬린!
야, 이한수, 너 왜 다치기 전보다 잘해? 야, 근데 대훈이 가방에 있는 거 축구공 같지 않냐?
맞아. 근데 왜 손도 못 대게 하지?
아싸, 허점!
에?
어?
어, 뭐야?
엔진박, cloaking 아직 멀었어?
이 분 오십삼 초 남았어.
어, 저기 좋은 거 있다!
어? 어? 뭐야?
형, 어? 저 악당들이 탈출했나봐.
우리도 엑스와이 부르자.
또봇 채 transformation!
오, 내가 막고 있을 테니 빨리 소방서에 신고하라 그러더라고.
저발레!
오케이!
잘했어, 초발레!
또봇 Y transformation! 그리고 에어백!
에어백, 에어백!
괜찮으세요? 어, 너흰 계속 쫓아가!
또 저 또봇들이! 응? 좋아! 헤이!
어? 쟤네들 빠져나간다!
당장 잡겠음.
초발레, 지금!
오케이!
X Y Transformation!
채, 좋아, nice.
하나, 둘이 빨리 타!
아, 비켜 비켜! 비키란 말이야!
또봇 제트 도착! 이라고 그러더라고.
어? 엑스와이도 왔다!
또봇 X
Y Transformation!
됐어.
갑자기 서면 어떡해? 근데 대체 왜 이렇게 차를 작게 만든 거야?
저건 디룩? 디룩?
디룩? 디룩 디룩 아니냐 그러더라고.
응? 또봇?
거의 다 됐어. 조금만 시간을 벌면 원래봇 일 호, 이 호, 삼 호.
X 파워 실!
와씨!
받아 선물이야!
Y 소닉 터보!
소닉 터보!
어? 어?
불이야!
어, 불부터 끄자.
Cloaking mode 설치 완료.
좋아. Cloaking mode.
같이 가, 같이.
이쪽이요. 이쪽.
잘 꺼지지 않아. 소화전이 이럴 땐 왜 안 보이냐 그러더라고. 어?
닥센 붐? 또봇 닥센 붐! 에스오에스 Integration!
누가 불렀나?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레인스톰!
레인스톰!
뭐야 뭐야, 고향 돌아간 거 아니었어? 금방 가려다가 엄마가 대도시 구경 좀 하신대서 좀 더 있었던 거야.
박사님들끼리 뭔가 얘기하실 것도 있는 것 같았어.
집에 왔다.
왔군.
응? 저건 뭐야?
어, 저 사람이야. 안드로이드 샘플을 보내주고 그 전에는 과학 동호회 사이트에서 마인드코어 공법서를 나눠준 사람. 아무도 정체를 모르는.
닥터 M?
디룩?
악당은 탈출하고 디룩까지 돌아왔어.
난 너무 놀라서 깜빡하고 반가워할 뻔했다니까.
근데 디룩이 누구야?
아, 한주는 모르겠구나. 전에 대도시를 위협하던 말고 그 밑에 있던 부하인데 엄청 멍청하고 엄청 많이 먹고 또봇만 보면 막 잡으려고 하고 뭐 그런 사람이야.
아, 그 무서운 악당?
실례합니다.
그동안 몰라보게 야위였다 그러더라고.
어, 상상이 안 가는데? 어?
응?
어? 음. 안녕하세요.
음.
여기가 차도훈 박사님 댁인가요?
네? 아, 네. 제가 차도훈입니다.
아, 그럼 대표님? 또봇 대표님이신가요?
아, 그 전, 저는 국화 국화
클로버 그룹 대표 라 이온입니다.
클로버 그룹?
대온아, 너도 인사해야지.
대온?
저희 아들 대온입니다. 박사님께 꼭 좀 부탁드릴 것이 있는데요.
아,
대온이 또봇을 좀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마인드코어를 샀다고요?
대체 누가 어떻게 마인드코어를 돈 받고 팔 생각을 하냐?
내가 자네의 달 정복을 도와줄 테니 자네는 내가 시키는 일을 하는 거야. 작업을 시작하지.